네, 플랜비입니다. 지금 오늘은요, 어, 오월 이십팔일 지금 오후 여섯 시입니다. 아, 지금 짬낚시를 나가봅니다. 지금 저번에 제가, 아, 저번에 남한강에서 문희, 문희님과 정면 승부를 벌인 후에 입은 내상이 너무 큽니다. 그래서, 아, 지금 이제 고민 고민 하다가 아, 집 근처로 안성천에 한번 짬낚시 가보려고 합니다. 아, 오늘 날은 너무 좋았어요. 남은, 날은 너무 좋았고, 오늘도 사실은 쉬었는데 내일 제가 또 새벽에 일을 나가요. <laughs> 여섯 시에 나가야 됩니다. 그래서 밤낚시 못하고요. 잠시, 어, 이제 치고 빠지기 작전으로 해서 저 붕어 녀석들을 한번 얼굴을 보러 갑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플랜B 낚시여행 출발하시죠. 갑니다. 길이 다 있습니다. 아, 이 년 만에 오는 것 같은데. 투망치네, 투망. 보자. 아헤. 붕어.
우리 놀러. <laughs>
봐봐, 봐봐요. 잉어.
예.
아, 붕어 조그마네.
많이 없어요.
에. 어디서 왔어? 어디?
예?
어디서 왔어요? 어디?
아, 여기요.
어?
여기요.
아, 중국 어디서 왔어?
신효리요.
에?
신효리.
기호리?
신효리, 신효리.
신요리 여기?
예. 지금 여기 낚시요? 지금 사장님 여기 낚시요?
에.
<laughs> 여기 지금 이것이요, 있어.
여기 뭐 있다고?
예.
뭐가 있어? 사람이 들어갔어요?
예, 예.
누, 어, 누가 들어갔어? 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여기.
아니, 지금, 지금, 여기도 지어 있어. 망 있어요.
망?
예, 예.
여기? 나 여기 있다 할거 여기.
지금 지어. 지어서 가.
에? 와, 이거 큰일 났네, 이거. 어디 갔지? 그죠, 안 되겠다. 네, 오늘 떡밥은 지금 제가 딸기 라이어, 한강 딸기 라이어랑 그 다음에 지금 그 뭡니까? 아, 신장 떡밥 남은 거 좀 해서 푸슬푸슬하게 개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어, 지금 제가 볼 때 중국 동포는 아닌 것 같습니다. 동포는 아니고 어, 중국 사람 같아요. 지금 조선족들 같으면은 말을 저렇게 못하지 않는데, 아, 지금 중국 젊은이들이 지금 한바탕 휘저어놓고 갔습니다. 하, 여기 고기를 잡아서 먹을 수가 없을 건데요. 그냥 먹네요. 뭐 붕어가 나와 줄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뒤집어 놔서 어, 어떻게 입질할까요 오늘? 그리고 정말 실망스러운 게 저, 저 사람들이 지금 투망도 치고 초망도 치고, 저거 뭡니까? 초망입니까? 저 뭐라 그럽니까 저거? 유자망이라 그럽니까? 일단 그런 걸 다 쳤는데 불구하고 소득이 붕어가 보니까 굉장히 작았어요. 굉장히 작아서 과연 오늘 밤에 이거 제가 열한 시까지 지금 할 계획인데 이 짬낚시에서 입질을 볼 수 있을까? 이게 의문입니다. 응? 맞습니다. 이야, 왔어요. 야, 이게 네, 여기가 진위천인지 안성천인지 모르겠습니다. 모르겠는데 아무튼 지금 갈까 말까 고민 중. 가만히 있어, 다친다. 가만히 있어요. 놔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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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놔줄게. 가만히 있어. 아프잖아. 자, 일, 아, 보자. 붕어? 여섯 치, 아, 이십, 십팔, 십구 센티미터 될 것 같아요. 붕어가. 그래도 예쁜, 제 눈엔 예쁩니다. 작지만. 아, 너무 지금 입질이 없고 지금 대류까지 있었어요. 그래서 고민을 했는데 다행히, 어! 아우, 저놈 새끼 뇌진탕 걸리겠다. 아휴, 보자 보자 보자. 놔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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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놔줄게. 자, 가. 네. 오우. <laughs> 야, 꽉 면했네요. 아, 이거 한 마리 더 잡아볼까? 지금 갈라고 지금 했거든요. 네, 계속 한번 쪼아 보겠습니다. 씨알은 작아요. 아까, 아까 그 중국인들 그 투망에서도 보니까 작았거든요. 계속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어, 지금 열 시, 시계, 시계를 안 갖고 왔네. 열 시 사십 분 넘었어요. 열 시 오십 분 넘었는데 집사람님이 오, 와서 어, 부침개를 부쳐 드신대요. 지금 이 시간에. 그래서 저도 사실 저녁을 안 먹고, 어, 어떤 분은 저, 저녁 안 먹는다 그러면은 마일린 같은 분은 굉장히 걱정 많이 해주시는데 그 저는 살을, 살을 다이어트, 간헐적 단식 뭐 이런 건 아니고요. 한 끼씩 굶어서 좀 체중을 유지하는 편입니다. 운동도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근데 지금 저녁을 안 먹고 이제 과자 몇 개 가져와서 씹고 있는데 집사람이 빨리 와서 오면 부침개를 구워서 지금 이 야밤에 먹자고 하네요. 뭐 맥주도, 음, 막걸리도 한 잔 사다 놓는다고 합니다. 아, 오늘 진빵을 했어요. 상당히 멉니다. 지금 도, 도로에서 한 이, 삼, 삼백 미터는 될 것 같습니다. 삼백 미터 정도 될 것 같은데 지금 인적도 없는 그런 장소에서 혼자 지금 짬낚시 즐겨봤어요. 아, 지금 어저께 비가 온 영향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뭐 제가 뭐 포인트를 잘못 잡은 영향일 수도 있는데 지금 수위는 안정된 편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거의 입질이 없었습니다. 단 한 번에 올라온 그 이 안성천 붕어를 제가 운 좋게 잡아내서 꽝은 면하고 이제 집으로 돌아갑니다. 그래도 입질 보고 나니까 사람이 이게 참 이 꽝이랑 이 한 마리 작지만 <laughs> 입질 찌올림 보고 한 마리 잡은 거랑은 굉장히 차이가 있습니다. 이게 그 낚시 안, 안 하시는 분들이 보면 야, 좀 뭔 소리 하냐고 하, 할지 모르겠지만은 그거 참, 어, 낚시인들은 이해를 하실 거예요. 그래도, 음, 어, 그래도 내가 완전히 망한 건 아니다, 반쯤 <laughs> 망했다, 뭐 이런 느낌이 듭니다. 어, 좀 임팩트는 없지만은 잔잔한 그런, 어, 독백 같은 그런 낚시 영상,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좋은 밤 되시고요. 내일 봐서 한번 다시 제 도전해 볼 의향이 있습니다. 나올 때까지. 뭐가? 붕어가. 얼마나 붕어가? 음, 저는 여기서는 아홉 시는 나와야 될 것 같은데요. 힘이 빠져버렸네. 너무 짧구나. 네, 여기서 아홉 시 붕어가 나와줄 때까지, 그 다음에 멋진 찌올림을 잡을 때까지 몇 번을 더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플랜비입니다. 아, 오월 이십구일 수요일입니다. 아, 미세먼지는 약간 있지만 그래도 좋은 아침입니다. 저는요, 어, 오늘 새벽에 일찍 일어나서 회사 일을 간단히 보고 오늘 이제 지금부터 쉽니다. 쉬는데 일단 어저께 갔던 곳이 너무 생각이 많이 나서 이대로 물러설 수는 없습니다. 이대로 물러설 수는 없고 다시 한번 아침에 좀 늦었지만 오전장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나 붕어 녀석들이 저를 반겨줄까요? 자, 지금부터 플랜B 낚시 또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정글을 걸어 들어가는 듯한 느낌입니다. 도심에서 가까운 곳에 이런 곳이 있다는 건 축복이죠. 하, 어디쯤 자리를 앉아야 될까요? 하, 여긴 나무가 있어서 시원하긴 할 것 같은데, 어, 투척이 안 될 것 같아요. 지금 전혀 지금 낚시한 흔적이 별로 없습니다. 아, 이런 데서 진짜 한번 쫙 나와주면 <laughs> 재밌는데, 낚시 정말 재밌습니다, 낚시가. 음, 집사람님은 지금 제가 아직도 회사에 있는 줄 알고 있는데요. 뭐 업무의 연속이다 생각을 하시면 모르는 게 또 약이고요. 엄청 더워요. 제 가방이 대륙에서 또 와요. <laughs> 또 샀어요. 짬낚시용 가방을 대륙에서 제가 한번 사봤습니다. 아, 가격은 만 원인가? 하여튼 보여드리고 나중에 소개시켜 드릴게요. 근데 우리가 짬낚시를 진빵을 할 때는 저기 에스케이 오 단이라든가 듀백스 이렇게 큰 그 대물 가방을 들면 진짜 오기도 전에 체력이 다 지쳐버리거든요. 그래서 지금 짬낚을 챙겨왔는데 제 가방에 받침대까지 다 챙겨왔어요. 오 단짜리랑 뒷꽂이랑 받침대 다섯 개 딱 이렇게 들고 와서 더더 욕심 부리지 않고 지금 이렇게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어, 짬낚시 오실 때는 일단은 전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가방도 무겁지 않은 거. 일단 제가 근데 저 제 방송을 자꾸 보시면서 이제 의자에 대해서 의문을 갖는 분들 계실 겁니다. 좋은 의자가 많은데 왜 플랜비는 저거 쓰냐? 어? 저거 요즘에 누가 두 발짜리 쓰고 나루에, 나루에도 아니고 자누 거 그걸 쓰냐 이러시는 분 있을 건데, 어, 저도 집에 지금 나루도 써봤고요, 섬도 써봤고, 저기 뭡니까 그거, 퍼펙트 쓰리인가 뭐 하여튼 체어맨 쓰리까지도 써봤습니다. 투인가 쓰리인가 써봤는데요. 저는 이 의자가 가장 마음에 듭니다. 제 엉덩이가 단단해서 그런지 뭐 베기는 것도 못 느끼겠고 일단 가벼워서 너무 좋습니다. 일단 짬낚시를 할 때는 어, 가방 안에 이 쿨러 안에 뭐 물이라든가 과자라든가 그 다음에 그 가능하면 한 번에 어, 그 짐빵하는 데는 좀 멀지 않습니까? 그래서 좀 짐을 가볍게 하시고 들어오시면은 좀 낫죠. 네, 지금 걷어야 됩니다. 아, 열한 시가 넘었습니다. 열한 시가 넘었는데 어, 흘러가는 약간 움직이는 미동 있는 입질 한번 보고 입질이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laughs> 더 앉아 있으면은 어, 체력, 피부 뭐 여러 가지 몸에 좋지 않아서 일단 어, 도심 속 힐링 낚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보면 여기가 이 앞쪽이 섬 이런 식입니다. 사람이 진입을 할 수가 없어서 아, 돌러 돌아가면은 들어갈 수는 있는데 잘 안 들어가세요. 그래서 이제 그 나무에 그 새들이 지금 예쁘게 어, 지저귀는 그런 장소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또 음악 소리도 좀 꺼졌네요. 잠시 시-, 자, 짧은 시간이었지만 어, 힐링을 마치고 이제 일상으로 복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약 한 일주일간 또 낚시를 못합니다. 그래서 이제 일-, 낚시 못할 때 시간 나면 이 영상을 봐야죠. 또 <laughs> 제가 찍어놓은 거 보고 편집할까 말까 고민도 하면서 어, 아름다운 모습이 많이 담겨 있으면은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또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 대단히 감사합니다. 건강하시고요. 물 많이 드세요. 감사합니다. 끝! 신대리 왔습니다. 아, 또 쓰레기 많네요. 일단, 일단 치우겠습니다. 아, 이 치우는 게 아니고 대좀 한번 찍어보고요. 여기는 제가 자주 오는 곳입니다. 여기 저희 지금 본류권 갔었습니다. 갔었는데 아, 너무 그게 지금 바람이 한 팔 미터 이상 부는 것 같아요. 그래서 도저히 지금 맞은 맞바람 가지고는 투척이 안 됩니다. 투척이 안 돼서 여기서는 지금 제가 좀 쑥 들어와 있잖아요. 아, 등바람을 지고 한번 짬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쓰-, 쓰레기 봉투는 하나 써야겠네요. 써서 그냥 안 차도 버리겠습니다.
이게 불 태우시면 이 굉장히 줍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놔두시는 게 낫습니다. 차라리. 제일 싫은 사람들이 불 피우는 사람입니다. 모르시죠? 주워본 사람만이 알아요. 버리시는 분들은 그냥 버리시는데 이거를 쓰레기를 주워본 분들은 왜, 왜 이렇게 싫어하는지 아, 압니다. 쓰레기 내가 아 근데 이거를 못해요. 저희 아파트는 분리수거가 안 됩니다. 버리, 다 그냥 버려야 돼요. 일주일에 한 번 버리는 그런 아파트라서 어 그냥 다 거기까지는 제가 어떻게 못하. 맞습니다. 아 이거 아 그래도 쫄래 한번 봤습니다. 아 너무 멋있네요. 왔습니다. 왔어 왔어. 일 번. 자, 기다릴까요? 더? 아, 아, 참 진짜 이거. 아, 이게 낚시가 힘듭니다. 어, 혹시나 싶어서 지금 어저께 밤낚시, 오늘 아침 <laughs> 짬낚시, 아, 오늘 밤 지금 이틀 만에 지금 세 번을 <laughs> 낚시찜을 챙기고 다시 세팅을 하고 이렇게 지금 하는데, 아, 세 번의 낚시 중에 붕어 잡은 거는 여섯 치 한 마리네요. 아까 아, 초저녁에 올라온 입질이 너무 멋졌었는데 그거도 제가 지금 너무 빨리 챘는지 챙긴 타이밍이 안 맞아서 결국 붕어를 못 보고 지금 돌아갑니다.
예. 아, 저는 그런 것 같아요. 이 붕어 낚시가 해보면은 좀 어, 너무 어려워요. 이게 이게 뭐 한번 똑같은 적이 없고 그렇습니다. 하, 그래서 재밌어요. 그래서 똑같은 변함없는 모습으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끝!